이건 이렇게 빨리 가야 돼.
봐. 요거는 여기 끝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이렇게 가면 왜 이렇게 빨라? 아, 왜 이렇게 빨라?
난 아직인데.
씨, 레고 뚝배기 같이 생긴 게.
<laughs> 붕어빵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줘. 안녕하세요, 붕어빵입니다. 오늘은 사이렌 감옥 탈출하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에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대요.
무서워. 바닥에 바퀴벌레 기어다녀, 성빈아.
근데 여기 이걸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봐. 오.
<laughs> 깜짝이야. 근데 오스라 유충을 막 믿고 갑니다.
출발합시다. 고고고.
여기. 어?
오, 와우.
엄청 잘 돼. 나 잘 된다, 엄청.
오, 잘 돼? 와, 이. 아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가스가 죽음의 가스 같아.
그러면 죽음의 그 곡괭이? 아니야. 여기 세이브 됐다.
성빈아, 잘 좀 해봐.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점프 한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에? 점프 안 해도 되네?
<laughs> 슝.
아! 아, 성빈아, 여기 밟으면 뾰족한 거에 찔리는 데였어.
슝.
얼른 오라고.
이거 무섭다니까. 오, 이렇게 하면 슝.
잘했어. 이게 뭐야?
깜짝이야.
뭐지? 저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저기에
사람 깜짝 놀래키고 있어. 오, 뭐야. 죽음의 그, 깜짝이야! 누가 쫓아왔었어. 쟤 올라오는데?
저 경찰 아저씨
어! 어!
깜짝 놀랐죠.
깜짝이야!
네, 네.
조심해야겠다.
아빠 올라와요. 나랑 같이 가.
아빠 먼저 갑니다.
나도 갑니다.
먼저 빨리 올라가서.
저 있다!
와!
오, 홍초.
성빈아, 조심해! 일로 가서, 일로 떨어지면 탈출한 건가?
노홍초.
아, 여기 안 오겠지? 오, 깜짝이야. 성빈이었잖아.
<laughs> 나 엄청 잘하죠.
당기시오.
Yes.
발판이 생겼습니다. 에이?
<laughs>
성빈아 어디 갔어?
아빠 먼저 가지 마요.
어? 오, 알았어, 빨리 기다릴게. 얼른 와, 성빈아.
오, 오, 너무나 맛있어.
아, 성빈아.
<laughs> 너무나 맛있어.
아! 나도 떨어졌어.
이거 빨리 가야 되나 봐요.
그런가 봐.
어? 그냥 줄로 가면 안 돼요?
성공. 줄로 가면 안 될걸?
안 돼. 어?
에?
안 되네.
다시 당기시고.
왜요?
이거 내려가서 발판이.
어떻게 가지?
오. 오. 오.
슉, 아.
오.
슉, 아.
좋아.
여기는?
많이 늘었어, 성빈이.
어? 이걸.
에?
우와.
성빈아!
내 눈 썩었어!
아빠 먼저 간다!
내 눈 썩었어!
우와. 이럴 수가. 아빠가 뒤따라갈게.
붕어빵 티, 비. 아, 나 진짜 붕어빵 됐다.
붕어빵이 진짜로 되면 안 되는데.
나 와플, 와플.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
붕어빵 와플 반죽! 죽! 지금 8시야.
그래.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
진짜 8시인가? 응?
오.
아슬아슬?
오. 에이! 붕어빵이 몇 번 되는 거예요?
<laughs> 붕어빵 5개. 흰새방.
자, 붕어빵이 되기 싫어요. 저는 사람이라고요. 성공.
여기 찌릿찌릿 뭐.
자, 다시 한번 올라가.
여기에 찌릿찌릿 있습니다.
아, 그러네.
여기 찌릿찌릿.
못 보고 죽을 뻔했어.
찌릿찌릿. 아니!
성빈아,
나 샌즈 됐다, 샌즈! 나 샌즈 됐어.
피카츄가 돼버리면 어떡해.
빠바밤빰빰빰 빠바바바바밤빰. 내가 좋아하는 샌즈 됐고요, 샌즈.
이거는 위를 살짝 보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위 봤어요.
앞으로 가시고 이렇게
아, 밑을 봤구나.
천천히 가다가 멈춰.
자, 여기에서 멈추고.
뚝배기 조심하세요. 뚝배기! <laughs> 뚝배기가 피카츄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laughs> 뚝배 피카츄?
좀 더 위, 좀 더 위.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 이거 없어지면 출발하는 겁니다.
나 샌즈 됐어요, 아까.
축하해요. 샌즈가 됐어?
네, 빰빠빠빠빠빠빠.
이건 뭐지? 아, 이거 또 뒤 따라오는 거야? 아이, 깜짝이야! 이 뭐야! 씨, 좀비야?
아빠.
뒤에 보고 가다가 당해버렸네. 오.
<laughs>
얘네 포장육들 아니야?
맞네.
그지?
맞네!
장육, 장육. 장육들아. 아빠 도착. 어이.
아빠가 해주세요.
알았어. 아빠 이런 것도 잘하지.
응, 아니야.
아이, 깜짝이야! 아이!
<laughs> 응, 아니야. 아니, 너무.
아, 이거 컨트롤 안 해도 될까?
네. 그러네, 안 하네, 안 하네, 안 하네.
이게 너무 터치가 어려워, 아빠는 로블록스가. 그래서 컨트롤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닌데. 응, 아니야.
오케이. 아빠 있는데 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된 다음에 슝.
오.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응, 아니야.
잘 못하시는데요.
톱니.
자, 이렇게 통과하는 겁니다.
뚝배기. 아니! <laughs> 나 꼈어. 머리 통 꼈다.
<laughs> 뚝배기 조심하세요. 뚝배기가 돼버립니다.
슝.
여기 친구들 꽤 있다.
여기는
어려운 데인가 봐.
어? No. No.
아빠 여기서 먼저 한번 가볼게.
안 돼요! 나 그러다 무서워 죽어요.
아빠 한번 해줄게. 여기는 타이밍이 중요해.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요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가면 요렇게 가서, 이게 뭐야, 화면이 막 돌아가. 가면 요렇게 가서 기다리는 거야. 여기는 또 따라온 데 같은데 왠지?
맞아요.
갑니다잉.
온 겁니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아, 왜 이렇게 가까워? 정통으로 왔어.
맞아요. 나도
좀 외곽으로 돌아가야겠다잉.
외곽이요?
응.
밧줄, 로프를 찾아야
자, 돌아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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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난 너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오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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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
맞아. 어!
아!
<laughs> 내 뒤에서도 왔어.
아! 밧줄 발견했는데. 아깝다.
이건 이렇게 빨리 가야 돼.
봐. 이거는 여기 끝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이렇게 가면, 왜 이렇게 빨라? 아, 왜 이렇게 빨라?
난 아직인데.
씨, 레고 뚝배기 생긴.
<laughs> 이거 너무 어렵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잘 따라오는 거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나도 안 무서워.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오지마.
긴장됐어.
로프! 성공.
아빠 근데 걔 겁쟁이 아니에요? 아까?
아까?
네, 아까 겁쟁이 됐어.
헉, 섬뜩한데. 어우, 성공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아빠 해주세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한번 갑니다.
오, 발소리 들리죠?
것 같은데.
발소리 들리죠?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래서
난 모른다, 난 모른다, 난 모른다. 보지마. 가리지마! 아, 올라갔는데!
아, 얘!
아깝다잉.
얘 뚝배기 해볼게요!
뚝배기가 사이렌이야. 뚜빼기, 뚜빼기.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건 아니지! 레고 대가리야.
<laughs>
레데. 레고 사이렌 대가리. 레사데.
아빠, 이 점프를 많이 해야 돼요.
알았어. 자, 그냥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점프를 잘하면,
오지마! 이거 컨트롤 없으니까 어렵다.
아니,
No. 한 번 더 갑니다. 깰 때까지 합니다. 이길 수 있다!
아유, 맞아요.
이길 수 있다! 탈출할 수 있다! 오지마! 오지마!
뒤따라오고요.
오지마! 오!
저 친구는 지금 가보다
궁뎅이 보면서 올라왔어요. 친구 궁뎅이 보면서 올라왔어요. 어우, 어려웠어. 이거 무서운데야.
여기 칼국수.
친구들이 당한데, 아!
난 아직인데? 죽을 리가 없는데.
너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거 바람 부는데야.
왔어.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왔는데 해골 친구 지나가고요. 여기 지나간 다음에 지금은!
오, 잘했어.
오, 나이스.
아빠도 갑니다. 아빠도 갑니다. 아빠도 갑니다.
다운 다운.
갑니다.
나 죽었어.
왜 떨어졌어?
여기 엄청 멀어요.
다 왔는데 떨어졌어?
네.
그래서 기다릴게요.
아우 진짜.
승민아, 화이팅해라. 아들아, 바람이 차구나. 점프하면서 가거라.
아니 바람 때문에.
시.
아니 왜 씩이에요?
그거 왜 틀어요? 그거 왜 틀어요? 딴 게임 틀지 마세요.
왜요?
이거 끝내야지.
오, 나이스!
좋았어. 점프하면서 가봅시다. 점프 안 해도 되나? 저 시체가 쳐버리는 거 아니야? 오, 오케이.
지금! 나 저기 떨어지는 데에서 죽었거든요?
조심해.
저기에서!
오케이.
여기에서 아까 죽었거든요?
잘했네, 이번에는. 자, 갑시다. 문을 여시오. 엥?
거기 떨어진 거야.
어?
이 뭐야? 어! 세탁기 해골 있어!
오케이. 끈다운.
난 이렇게 되기 싫어요.
끈다운스.
뭐 한 거야?
곡괭이 얻었어.
저는 헬멧 나도 주고요. 곡괭이 주시고요.
여기 X표자가 나온다.
아빠 곡괭이가 없는데요? 곡괭아? 아, 요건가? 곡괭이가 아니고. 아. 에? 저기요?
왼손의 법칙.
여긴가?
아니, 거기 아니고 저기 아빠 옆에 있어.
여기? 여기?
내가 가져갔어요.
그 아빠는 그냥 가면 되나?
아니, 내가 해줄게요.
아, 그냥 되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길이 없는데요? 오! 아! 아! 당했어!
X표자를 하면 안 되죠.
그러네. X 표시는 하면 안 되는구나. 자, 다시 도전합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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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호잇, 호잇. 호잇, 호잇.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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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빠 X표자를 하면 걔가 나와요.
그러네.
아!
아하, 아쉽게 됐어요.
아빠, 이렇게 하늘색 같은 거는 파면 죽어요. 파죽.
파죽. 아빠는 탈출했어요.
나우스.
여기 바깥으로 나오는데?
어디에요?
교도소 바깥으로? Get to the roof vent. 지붕으로 가시오.
아빠, 나 기다려주세요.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쫓아오고 있어. 오지마! 이상하게 생긴 녀석아! 진짜 못생겼어! 네가 나보다 달리기가 빠르면 안 되잖아. 그럼 게임이 너무 어려운 거잖아.
아니야.
참네, 또 잡혔어.
아빠.
왜?
아빠가 킨 건 없어요.
천천히 와. 빨리 기다릴게요. 친구들이 재밌게 게임하는구나.
예?
화이팅!
X표자가.
그거 아니야.
Q. 요거예요? 휴, 어디야?
저거로 쭉 가봐.
어디요?
에이? 좋아.
뭐야?
빨리 줄게요.
응? 이름 막혔고.
아니, 여기 아니잖아. 아니라 이렇게 가셔서
나 여기를 이렇게 펑.
이렇게 가셔서
나 넓게.
이렇게 여기인가 보다. 여기다.
왼손의 법칙으로 가는 거였어.
뭔 소리예요? 아빠의 법칙으로 간 겁니다.
아빠 법칙이 아니라.
갑시다. 가다 보면 또 쫓아온다 저기.
쫓아온다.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그러면 뺑뺑이동. 난 아직인데. 아직 안 죽었는데.
왜 이렇게 잘해? 비결이 뭡니까?
비결이요?
네.
게임 초보자.
오지 마라.
근데 게임
오지 마라. 오지마.
나 벌써 깼는데?
오지마. 왜 이렇게 잘해? 오지마!
아빠 기다릴게요.
네. 아, 잡히겠다!
아빠 벌써 16분 했어요.
아, 이거 어떡해. 아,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빠우 빠우 빠우.
일로 와라. 일로 와라.
Stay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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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일로 와라. 오케이. 한번 꼈구요.
응, 아니야.
내가 꼈구요.
아빠도 끼고.
이제 잡힐 것 같구요. 아!
<laughs> 진짜 너무하시네. 아빠, 여기에요.
응? 아, 이제 한번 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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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라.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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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껴, 또 껴, 또 껴, 또 껴라. 난 토 낀다. 난 토 껴라, 난 토 껴라. 난 토 낀다. 오지 마라. 뭐야, 완전 따돌렸잖아. 저 녀석 의자에 끼면 되는 거였어.
오, 왜 두 명이야?
Hello. 그러게 아까 두 명 됐네 갑자기. 아빠 왔다, 성민아. 당기면 열린다.
오. 여기 SCP?
이거 뭐야?
SCP?
Security room. 보안실. 이걸 뭐 하는 거지?
아빠, 뭐, 버튼 눌러봐.
오, 현명하게 골라라. 그리고 아! 뭐야? 이거 아니야?
승아, 이거.
아!
아니야.
아!
<laughs> 띵띵띵띵.
이럴 수가! <laughs> 아, 이거 기회를 몇 번 안 주나 봐. 너 먼저 해.
이거 뭐. 네.
아!
<laughs>
<laughs> 안녕! <laughs> 난 야비하게 뒤에 있었지롱. 요거다!
나도 야비하게.
아! <laughs> 나도 당해버렸네. 안녕.
<laughs>
그러면 남은 거는 요것뿐이다. 성공.
아빠 먼저 가요. 아빠가 희생해요. 희생.
누나, 눈 다쳤어.
어디에요?
요거.
들어오세요.
여기에다 SCP 키가 있는데.
여긴 또 어떻게 가야 되나? 여기 뭐 있어. 시체 있어.
SCP.
Keycard.
SCP 키. 어?
어? 어! 너 왜 벌써 와? 야!
난 아직, 아! 뒤에서 얍삐하게. <clears throat>
어! 아, 야! 다 있는데, 씨. 다시 한번 도전. Keycard 주스러 가고요.
아, 주웠고요. 아빠 여기 숨어 있어요.
안 돼, 그럼 잡혀.
아니에요, 여기.
거봐.
아, 그러네! 아, 이거 어려워.
아오. 오! 오! 아우!
오.
뒷모습이 아주 못생긴 친구네요. 문이 열리네요. 오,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거 산 거야, 죽은 거야? 이 똥물에 처박히는 거야. 아우, 똥냄새. 옷이 더러워졌잖아, 이거.
응, 아니야.
근데 잘생겼네.
아빠, 근데 이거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빠, 근데 큰데 못 들어올 줄 알았어요.
응?
이거 SCP-2 키예요. 2.
자. 호이, 호이 갑니다. 호이, 호이, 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성비도 똥물.
슈동물.
<laughs> 똥물 샤워.
<laughs> 똥 X. 뭐야, 들어.
여기 또 무서운 레이저가 있네요. 이거 점프하는 겁니다.
아니, 근데 너무해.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를 믿고! 응, 아니야. 갑자기 왜 쌩 났어요?
그러게, 너무 늦게 해서 그런가? 빨리 가야 되나봐, 이거. 오!
여기에 닿으면 쌩 하는 거나 봐.
아, 그러게. 늦게 하는 게 아니라 닿으면. 오, 우와! 갑시다.
우차차. 여기 귀신 나와요.
체조 선수가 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잘못 들어와서. 어딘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이? 떠이? 귀신 없는데? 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laughs> 아빠.
<laughs> <laughs> 귀신이 저기서 오는 거구나.
<laughs>
잡혔어. 아, 저기서 오는 거야?
깜짝이야!
<laughs> 귀신아 오지마. 귀신아 오지마렴. 오지마렴. 오지마렴.
아!
아!
저기는 통과 못하는 녀석이에요.
우! 아빠는 성공했어요, 일단.
아빠, 요거 해주세요.
알았어요. 용감하게 가봅시다. 오지마. 오지마. 아니야. 아! 왜 이번에서 일로 와? 아까 저기서 왔는데?
2000.
이거 너무 불편하다, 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야, 너 오면 내가 방구 낄 거냐?
오지 마라. 아까 왜 이번에 여기서 오냐고! 할 때마다 오는 데가 달라. 아! 화면이 돌아갔어! 아, 진짜.
앞만 보고.
오지마. 오지마, 알았지? 착한 귀신이지, 너? 오지마라.
나쁜 귀신입니다.
컨트롤 힘든데요, 지금? 컨트롤 힘든데요, 컨트롤 힘든데요. 오, 잘 가지만. 오. 귀신 물러갔죠?
아빠가 먼저 가요.
알았어. 이거 뭐 해야 되나봐, 근데.
이거, 탁탁탁 하는 애.
에잉?
봐봐요.
이거 하면 안 되잖아. 아, 지금 한 게 아니고 여기서 누구 유인해가지고 죽이는 건가 보다.
샌드다!
센즈가 돼버렸죠.
빠빠빠.
다시 한번 갑니다.
아빠, 내가 이걸, 끄고. 야, 어딨어?
여기서, 야, 일로와.
착한 귀신이지?
여기서,
이요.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이씨.
<laughs> 아, 이거 CCTV잖아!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더 빨리 가야 돼. 가다 보면 발자국 소리 들리죠? 유인하죠?
그런 다음에,
그러면 유인나죠? 야! 그렇지. 이제 이거 없어야 되는데 없어졌다.
난 아직이에요.
못했어?
네.
알았어. 우리 탈출하자!
아빠.
라고 써있는데 해봐 한번. 성빈이 혼자 할 수 있을 거야. 켜봐. 왜 안 눌러져? 이거 화면 불편해. 도와줄게. 갑시다.
바로 뒤로 와. 들어와서, 그래서 안녕, 잘 가.
살렸다.
기다리세요.
메롱 메롱.
앞으로 오세요.
아빠.
네.
근데 이게
와, 성빈이다.
레버를 하면
리스폰.
옵니다.
오.
나의 맨 앞에입니다.
타시고요. 갑시다. 출발. 따다단.
빰빰빰빰빰 빠밤빰.
그들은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과연 어떻게 될지 갑시다.
우와, 공중에 떠다니는 것 같은데?
이러다가 모두 다 죽어!
어? 앞에 뭐야? 낭 떨어지잖아. 잠깐만.
다 죽는단 말이야.
어허, 어디가? 이게 뭐야?
저기에요.
아, 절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아, 빰빰빰빠밤.
빰빰빰빰 빠밤빰. 우리 친구들 놀리러 갈까요?
<clears throat> 성공!
친구들 놀리러 갑시다.
배지 획득!
붕어빵TV. 오늘은 사이렌 머리랑 같이
감옥 탈출.
감옥 탈출을 해보는데요. 와, 이게 타이밍을 잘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제가 그거 아세요? 아빠가 계속 제가 아빠한테 희생을 하라고 했어요. 제가 어려서요. 그럼 여기까지 끄끄끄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